이 자리에 나오신 성도님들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이 시간 우리 옆 사람하고 어, 사랑합니다 이렇게 인사하면 좋, 좋겠는데요. 우리가 일 부 때 특별하게 인사하신 것처럼 이 시간도 조금 더 특별하게 인사하면 좋겠는데요. 우리 옆 사람 앞뒤 좌우로 보시고 두 손 반짝반짝하면서 사랑합니다 이렇게 어떻게 사랑합니다. 어, 여러분 팔에 뭐 있는지 손가락에 뭐 있는지 한번 잘 봐주시고, 여러분 자 손가락에 또 팔에 뭐 있으신 분은 당당하게 반짝반짝하면서 인사하시고, 없으신 분은 조금 <laughs> 내리면서 하시면 좋겠습니다. 어, 감사하게도 담임 목사님께서 어, 계속해서 팔찌 홍보를 잘해주셔서 이 팔찌 수량이 어마어마했었는데 거의 다 판매가 됐는데, 안타깝게도 또 이 오미자와 도라지청 이런 것들을 여기 담임 목사님한테 홍보를 부탁을 드렸어야 했는데 미처 거기까지 생각을 못해서 좀 재고가 많이 남았습니다. 그래서 또 앞으로 또 판매를 할 계획인데 담임 목사님께서 또 광고를 해주실 수 있도록 다음 주에 또 이 자리에 또 준비를 해놓겠습니다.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우리가 야고보서를 살펴볼 때 야고보서의 이 책에 대해서 우리가 잘 알죠. 로마서 하면은 딱 뭐가 떠오릅니까? 믿음. 그런데 야고보서 하면은 또 뭐가 떠오르죠? 행함. 자, 야고보서 하면은 이 행함이 강조된 책. 그래서 어, 이 야고보서에 대한 그런 어, 뭐 지푸라기 서신이다. 또 이 야고보서는 성경에서 제외된다. 뭐 이런 오명들을 많이 얻었고 또 이런 도전들을 받았던 그런 책입니다. 그 이유는 로마서의 그 믿음과 이 대척점 반대된다라고 여겼기 때문에 그런 도전들이 있었는데, 분명한 것은 야고보서는 성경 하나님의 말씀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어쩌면 우리가 흔히 아는 것처럼 야고보서는 행함, 행함을 강조한 책, 우리가 단순히 그렇게 말할 수 있는 서신이 아닙니다. 왜냐하면은 이 야고보서의 그 내용들을 보면은 인간의 나뉜 마음, 그러니까 두 마음이죠. 나눠진 그 상반된 그런 마음으로부터 비롯된 행동과 말, 이런 것들을 계속해서 지적하고 언급하고 있기 때문에 야고보서는 행함을 강조한 책, 이렇게 단순하게 말할 수 없을 것입니다. 아, 이 야고보서의 저자는 각 장별로 성도의 그 나눠진 마음, 이것들에 대해서 상당히 세부적으로 그것을 또 찝어냈는데, 먼저 일 장 팔 절 내용을 보면은 오늘 우리가 읽었죠. 두 마음, 이 두 마음이라는 표현이 등장을 해요. 그리고 이 장 팔, 이 장 사 절의 말씀, 우리가 이 장 사 절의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끼리 서로 차별하며 악한 생각으로 판단하는 자가 되는 것이 아니냐. 예, 성도에게 이런 악한 생각, 그것으로 비롯된 차별을 지적하고 있고, 또 삼 장 십 절을 우리가 같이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삼 장 십 절 시작. 한 입에서 찬송과 저주가 나오는도다. 내 형제들아, 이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아멘. 또 사 장 팔 절 우리가 한번 듣겠습니다. 사 장 팔 절 시작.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죄인들아, 손을 깨끗이 하라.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마음을 성결하게 하라. 아멘. 이처럼 야고보서는 이 성경 야고보서의 곳곳 지속적으로 분명한 성도 그리스도로서 교회의 한 몸으로서 존재하지만 계속해서 세상과 그 부를 갈망하는 그 마음을 갖고 이 두 마음으로 이제 비틀린 사랑을 보이는 그런 잘못된 모습을 보이는 그리스도인들, 그런 교회, 그런 교회를 향해서 이 야고보서의 성도는 어찌해야 되는 것인지, 어떠한 마음으로 살아야 되는지, 어떠한 태도를 갖춰야 되는지 그것을 지속적으로 우리에게 권면을 해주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야고보서에 지적된 이 모습, 이 두 마음, 성도의 상반된 그런 모습들, 이것은 오늘날 우리도 피해갈 수 없는 그런 문제일 것입니다. 특히 우리 한국교회에 복음이 흘러 들어왔을 때 우리 한국교회가 얼마나 가난한 나라였습니까? 그런데 이 복음이 들어오고 우리가 간절한 부르짖음과 간구대로 복 받았죠. 오늘날 뭐 경기가 많이 어렵다고 하지만 우리 대한민국이 얼마나 하나님의 은혜와 또 축복을 받고 이런 부강한 나라가 되었습니까? 지금 우리 주변에서도 많이 형편이 어려운 사람 중에서도 끼니를 뭐 건, 거, 끼니를 제대로 어, 식사를 못할 정도로 그렇게 굶주리는 사람은 제가 알기로는 없을 정도로 우리가 힘들다 힘들다 하지만 우리는 어, 많은 것들을 누리면서 이런 어떻게 보면은 그런 부유함을 우리가 어, 누리면서 살아가고 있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정작 우리가 기대하고 또 기도했던 그런 부, 번영 이런 것들을 우리가 누리게 되었는데 현실은 어떻습니까? 우리가 간절히 기도한 것처럼 그것이 주어졌을 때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믿음으로 살리라, 감사하며 살리라, 어, 이런 마음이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어떻게 됐습니까? 이 부를 통하여서 더 많은 것을 탐하게 되고 세상에 미혹되고 두 마음, 하나님도 사랑하지만 동시에 세상도 사랑하는 그런 성도의 모습, 그런 교회의 모습, 한국 교회의 모습이 그런 부분에서 많은 부분에 많은 모습이 드러나지 않고 있는지 우리가 그것을 한번 심각하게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야고보서는 지금 그것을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뉜 마음이 되어버린 것, 나뉜 마음이 되어버린 성도, 나뉜 마음이 되어버린 교회. 오늘 본문에서 이제 야고보서를 우리 그 내용을 보면은 오 절을 보면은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이것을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오늘 본문의 이 내용은 나뉜 마음, 나뉜 마음이 되어버린 그 성도와 공동체에게 어떻게 보면은 처방을 내려주는 것인데, 이 직전에 먼저 첫 번째 처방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죠? 바로 인내하라. 인내하라가 첫 번째 처방이었고, 오늘 본절에서는 또 두 번째에 이어서 지혜를 구하라, 이렇게 우리에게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이 지혜를 구하는 것이 우리에게 정말로 중요한 이유가 무엇이냐면은, 그리스도인은, 성도는 받게 될 그 시험이 결코 끝나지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어떤 시험에 처했을 때 그 시험을 달게 받고 기쁨으로 견디는 사람은 거의 없을 것입니다. 그것은 시험이라고 말할 수 없어요. 내가 넉넉히 견딜 수 있는 거, 내가 감내할 수 있는 거, 그것은 시험이라고 우리가 말할 수 없을 것입니다. 시험은 우리가 정말로 견디기가 어렵고 괴롭고 어, 이것은 내가 도저히 어찌 할 수 없는 어, 절망적인 감정을 느끼게 할 정도로 아주 심각한 것, 그 정도는 돼야 어떤 시험에 우리가 상태에 있다, 시험에 빠졌다, 그렇게 말할 수 있을 것인데, 이 시험이라는 것은 우리가 성도로 살아가면서 하나님 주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이 땅에서의 그 시험은 우리에게, 우리 삶 가운데, 우리 인생 가운데 끝나지 않을 것입니다. 언제든지 우리에게 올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시험 가운데 가장 좋은 첫 번째, 인내하라, 그것을 말했고, 또 그 인내를 온전히 이루기 위해서 야고보서는 또 우리에게 권면합니다. 무엇을 하라고요? 하나님께 지혜를 구해라. 지혜를 구하라, 이렇게 권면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지혜를 요구하는 야고보의 그 목적이 있어요. 이유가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우리가 한번 정리를 해보면은 우리 인간들이 이 세상에서 살아가면서 또 신앙생활을 하고 우리를 대적하는 그 세력들이 분명히 있죠. 우리는 치열한 계속된 그 영적 전투 가운데 살아가는데, 우리의 대적 사탄 마귀, 사탄 마귀의 최종 목표가 무엇입니까?
성도를 죽게 만드는 거 아닙니다. 사탄은 그 목적이 분명해요. 그것이 무엇이냐면은 우리 인간이 하나님과 멀어지는 것, 하나님을 찾지 않게 하는 것, 하나님을 잊게 만드는 것, 이것이 사탄이 가장 큰 그들의 목적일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도는 시험에 빠졌을 때 무엇보다 무엇을 경계하고 또 무엇보다 무엇을 우리가 붙들어야 되냐면은, 우리가 시험에 빠졌을 때 성도는 하나님을 의심하지 않도록, 끝까지 하나님의 그 사랑을 내가 의심하지 않도록 우리가 의심하는 마음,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의구심을 갖는 이런 것들을 우리가 계속하고 변함없는 하나님의 그 사랑을 우리가 끝까지 붙들어야 됩니다. 이 시험을 통해서 우리는 사탄의 계속된 그런 공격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할 수 있고, 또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함으로 인해서 우리는 하나님과 점차 점차 멀어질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우리의 연약함을 알고 성경에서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지혜입니다. 지혜. 결국 야고보서에서는 우리에게 하나님을 끝까지 사랑하고 그 사랑이 흔들리지 않도록 우리가 시험 가운데서 견딜 수 있는 힘, 그것을 얻게 하는 것, 우리에게 지혜를 구하라, 이렇게 요구를 하고 있는데, 이 지혜가 무엇입니까? 이 지혜는 세상에서 말하는 그런 지혜의 개념 우리가 알죠. 그런데 그것과는 조금 다릅니다. 이 성경에서 말하는 지혜는 화려한 세상 속에서 구, 부를, 부를 갈망하는 우리들의 마음이 있습니다. 동시에 우리는 성도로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이 두 마음이 이미 우리 안에 존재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계속해서 그것들이 부딪힙니다. 충돌합니다. 그런 상황 가운데에서 지혜란 무엇입니까? 세상을 선택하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을 선택할 수 있는 마음. 세상이 아닌 하나님을 지키고 하나님 편에 서고 하나님을 끝까지 기다리고 견디고 하나님만을 믿음으로 바라볼 수 있는 것. 그것이 바로 지혜입니다. 쉽게 말해서 지혜는 무엇이냐면은 바로 하나님을 얻는 힘. 지금 야고보서에서는 우리에게 그것이 필요하고 너희는 그것들을 구하라, 이렇게 권면합니다. 아니요, 권면이 아니라 야고보는 지금 우리에게 강권합니다. 우리에게 구하라, 후에 주시니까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라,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오 절 이후에 육 절과 팔 절을 보면은 이 변덕스러운 인간의 연약한 그런 마음이 어떤 모습인지 그것을 보여줍니다. 오 절에서 또 팔 절을 보면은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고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지 말하면서 동시에 오직 믿음으로 구할 것을 요구하면서 동시에 의심하는 자는 어떻습니까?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닷물결 같다. 그 사람은 무엇이든지 얻을 수 없을 것이고 또 두 마음을 품는 자다. 자, 이 오 절에서 팔 절까지는 하나님과 또 인간의 그런 연약한 마음을 대조합니다. 그리고 인간이 얼마나 변덕스러운 존재인지, 얼마나 정함이 없고 연약한 존재인지 그것을 보여주면서 상대적으로 더 무엇을 부각시킵니까? 하나님. 하나님께 우리가 구한다면은 하나님은 어떻게 주신다고 말합니까? 후히 주신다. 변덕스러운 인간과는 달리 하나님은 우리가 지혜를 구할 때 후히 주시는 분. 그런데 이 후히라는 이 단어가 하플로스, 이것은 흔들리지 않다, 그리고 주저하지 않다라는 뜻입니다. 쉽게 말해서 우리 인간들은 계속해서 파도에 밀려 요동치는 그런 배 같은 우리의 연약한 심장이지만 하나님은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면은 하나님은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흔들리지 않고 주저함 없이 우리가 구하는 대로 주실 것이다. 야고보가 지금 그것을 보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야고보의 권면대로 우리가 구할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우리 연약한 두 마음을 품고 정함이 없는 우리의 연약한 이 마음을 품은 우리들이 우리가 간절히 하나님께 기대하면서 구해야 될 게 무엇이겠습니까? 지혜겠죠. 그 지혜. 그 지혜를 구했을 때 야고보는 정말 놀랍게도 구했을 때 하나님은 흔들림 없이 주저함 없이 우리 성도에게 지혜를 주실 것이다. 이 놀라운 말씀을 우리에게 주고 계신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 말씀, 이 놀라운 말씀, 성도가 구했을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후히 지혜를 주시겠다. 이 놀라운 말씀만큼 또 놀라운 말씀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이십일 절 우리가 읽었죠. 이십일 절을 우리가 같이 다시 한번 읽으면 좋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모든 더러운 것과 넘치는 악을 내버리고 너희 영혼을 능히 구원할 바 마음에 심어진 말씀을 온유함으로 받으라. 아멘. 마음에 심어진 말씀, 심어진 말씀이라는 표현을 합니다. 주실 말씀이 아니라 심어질, 심어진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무슨 뜻입니까? 이미 우리 마음 깊숙한 곳에 이 말씀이 심겨져 있다, 그런 뜻 아닙니까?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들 영혼 가운데, 여러분들 심령 아주 깊은 곳 가운데 이미 하나님의 말씀이 깊이 심겨지고 뿌리 내린, 뿌리 내렸다라는 것, 그 사실을 여러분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자, 지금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뭐 심겨졌을까? 그리고 지금 여기에서 심겨진 말씀은 우리가 설교를 통해서 어떤 말씀은 은혜가 되죠. 그리고 아멘하고 또 그 감동이 되는 그런 설교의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말하는 심겨진 말씀은 그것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을 가리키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 이 야고보서가 말하는 심겨진 말씀은 무엇이냐면은 그리스도의 그 복음을 통해서 그 말씀을 믿는 자들에게 주어진 거듭난 생명, 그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쉽게 말해서 설교 시간에 우리가 어떤 성경의 말씀을 듣고 또 어떤 큰 은혜와 감동, 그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중생, 우리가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만나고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라고 시인했을 때 일어나는, 우리는 느낄 수 없을지언정 분명하게 내 안에 일어나는 역사, 하나님의 은혜, 그것을 뜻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통해서 우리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심겨졌다. 그런데 마가보서의, 마가복음에서는 가장 첫 부분에 무엇으로 말씀을 표현합니까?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말씀은 무엇입니까? 곧 예수 그리스도를 뜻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안에 가장 깊고 은밀한 곳에 뿌리내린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 그 말씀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말씀이 나는 비록 그것을 그렇게 느끼지 못할지언정 이미 우리 깊은 곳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도는 결코 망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비록 저도 목사지만 현혹될 때가 있습니다. 미혹될 때가 있습니다. 계속해서 마음이 요동치는 그런 순간들이 있습니다. 어쩌면은 너무나도 찬란해 보이는 이 세상에서 우리는 계속해서 그것들과 싸워야 될 것입니다. 우리는 이렇게 연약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인내가 필요하고 우리가 지혜를 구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상황 가운데서 여러분, 우리가 나 자신의 모습을 보고 나의 연약한 이런 모습들을 보고 얼마나 소망이 없는 존재입니까? 그런데 낙심하지 마십시오.
우리에게 무엇이 있습니까? 그리스도가 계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계십니다. 나는 비록 그것을 내가 감각적으로 느끼지 못하고 내가 그것을 어떻게 확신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우리가 한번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만나고 분명한 믿음의 고백이 있다면은 우리 영혼 가장 깊은 곳에, 우리 심령 가장 깊은 곳에 하나님의 말씀 그리스도가 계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그리스도가 여러분들의 삶을 책임지시고 끝까지 여러분들을 이끌어 가실 것입니다. 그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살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